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세와 거래가가 같은 남바원택시의 김서희 아나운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정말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새로 시행되는 교통법과 이미 시행하고 있지만 생소한 도로교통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새로운 규정을 미리 알아둔다면 그 상황을 처했을 때 일어날 일들을 대비할 수 있겠죠? 개인 택시를 운행하시는 분들께 도움되는 내용 많이 담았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도로교통법에 대한 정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도로교통법 제일 장 제일 조에서는 도로에서 일어나는 교통상의 모든 위험과 장애를 방지하고 제거해서 안전하고 원활한 교통을 확보함을 목적으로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교통사고를 예방해서 보행자 안전을 강화하기 위한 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를 위반할 시엔 과태료나 벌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개인택시 운송사업자분들은 매년 조금씩 바뀌는 법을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럼 이천이십사 년에 바뀌게 되는 도로교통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도입되는 양방향 무인 단속 과속 장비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올해 십일월 십삼일부터 삼 개월간 계도기간을 가지고 시범 운영되고 있는 양방향 무인 과속 단속 카메라, 말 그대로 차량의 전후면을 단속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무인 단속 장비가 두 개 차로 이상을 감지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해진 단속 방법입니다. 우리나라는 고정식과 이동식 카메라를 이용해서 과속 단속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카메라가 앞에 보이는 위치에서만 잠시 속도를 늦추다가 단속 카메라가 지나가자마자 속도를 올려서 주행하는 경우가 많아서 사고가 많이 일어나곤 했어요. 그런 현상이 일으키는 위험을 줄이고자 정부에서 기존 단속 장비의 후면 단속 기술을 접목해서 전 후면을 동시에 단속하는 양방향 무인 단속 장비를 개발하게 된 겁니다. 그로 인해 양방향 무인 단속 카메라는 정방향으로 가는 차량은 전면 번호판을 촬영하고 후면 차량 역방향으로 가는 차량은 후면 번호판을 동시에 식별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 말은 단일로, 주택가, 이면도로, 어린이 보호구역 등 왕복 이 차로의 도로에는 단속 카메라를 한 대만 설치하고도 운전자가 주행하는 주행차선과 반대편에서 오는 역방향 차선도 전방향 단속이 가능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 운전자분들이 주의하실 점은 바로 내 전방에 단속 장비가 없음에도 단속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는 내 앞에 단속 장비가 있을 때만 주의하면 됐는데요. 이제는 양방향 무인 단속 카메라로 인해 단속 장비가 없는 곳에서도 과속을 하게 되면 과태료를 받으실 수 있다는 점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속도 위반 과속 과태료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승용차 기준으로 이십 킬로미터 이하 사만 원, 이십 킬로미터 초과 칠만 원, 사십 킬로미터 초과 육십 킬로미터 미만 십만 원, 육십 킬로미터 이상 초과 시에는 십삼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니까 이 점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교통상식인데요. 범칙금과 과태료의 차이를 알고 계신가요? 과태료는 도로 위에 있는 무인 카메라 또는 단속 장비를 통해서 적발해서 차량 명의자에게 부과하는 건데요. 벌점은 적용되지 않고요. 보험료 할증도 없습니다. 범칙금은 현장에서 경찰관에게 적발돼서 차량 명의자가 아닌 운전자에게 부과하는 것입니다. 벌점 적용이 되고요. 벌점 부과 이 회 이상부터 보험료 할증이 적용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운전자분들이 조심 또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민식이법 제정 이후 법이 강화됐기 때문인데요. 자동차 운전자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에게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제삼 조 제일 항의 죄를 범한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라 가중처벌을 받습니다. 어린이를 상해에 이르게 한 경우에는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법률이 강화됐고 스쿨존 내 무인단속 장비수는 이천이십이 년에 팔천사백이십삼 대로 이십일 년보다 두 배 가까이 늘어났지만 스쿨존 어린이 교통사고는 오백이십삼 건에서 오백십사 건으로 크게 줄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경찰청은 어린이 보행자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어린이 보호구역을 명확하게 인식할 수 있도록 횡단보도의 색깔을 노란색으로 바꾸는 노란색 횡단보도를 시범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국가 중 교통사고 사망률이 가장 적은 국가인 스위스에선 국가 전역의 모든 횡단보도에 노란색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노란색 횡단보도가 보인다면 어린이 보호구역인 것을 인지하셔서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이일부터 우회전 신호등을 도입한 사실 알고 계신가요? 아직 우리나라에는 익숙하지 않은 우회전 신호등은 교차로에서 우회전을 할 때 정지해야 하는 의무를 명확히 하기 위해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우회전 신호등 설치 기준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보행자와 우회전 차량 간의 상충이 빈번한 곳. 두 번째, 동일 장소에서 일 년 동안 세 건 이상의 우회전 차량에 의한 사고가 발생하는 곳. 세 번째는 대각선 횡단보도가 운영되는 경우나 좌측에서 접근하는 차량에 대한 확인이 어려운 곳의 도로의 우측면에 차량의 진행 방향이 잘 보이게 설치를 하게 돼 있습니다. 우회전 신호등이 없더라도 차량 신호등이 적색일 때는 반드시 일시정지한 후에 우회전하셔야 합니다. 만약 이를 위반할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우회전 위반은 신호위반으로 들어가게 되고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승용차는 육만 원이고요. 그리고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우회전을 위반할 경우 벌금과 벌점이 모두 두 배가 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속도로 지정차로제는 천구백칠십 년 초기에 도입됐던 제도인데요. 천구백구십구 년에 잠시 폐지됐다가 이천십팔 년에 간소화된 내용으로 다시 개편됐죠. 현대사회에서 현재 고속도로는 빠르고 편리한 교통수단으로 이용되고 있지만 교통량의 빠른 증가로 인해 이용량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 차선은 추월하는 목적으로 사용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느린 속도로 주행하는 차량들이 일 차선을 사용하게 됨으로써 교통 흐름이 방해가 되고 교통체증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시간 낭비가 증가할 뿐만 아니라 자칫하면 대형 사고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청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삼일부터 고속도로 일 차로 정속주행 및 대형 차량 상위차로 주행 등 지정차로 위반에 대한 집중적인 홍보와 계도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장거리 주행을 하시는 개인택시 운전자분들 꼭 주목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고속도로 지정차로제 주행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차로는 추월차로고요. 이 차로는 승용차 및 중소형 수납차이고 삼 차로는 대형 승합차 및 일 점 오 톤 이하 화물차입니다. 그리고 사 차로는 일 점 오 톤 초과 화물차나 특수차 및 건설기계가 주행해야 합니다. 그러니 일 차로에서 정속주행하는 경우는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단속의 대상이 되니 정말 주의하셔야 되고요. 만일 단속에 걸리셨을 경우엔 위반 범칙금은 승용차 기준 사만 원이며 승합차 기준으로는 오만 원이 부과됩니다. 그리고 범칙금과 함께 벌점 십 점이 부과될 수도 있으니 고속도로를 이용하실 때에는 꼭 지정차로제 지키셔서 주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서울시가 안전한 교통환경 조성과 보행편의 증진을 위해 적색 잔여시간 표시 신호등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시청 주변과 광화문 등 오 개소에 시범 설치했습니다. 적색 잔여시간을 표시하는 신호등은 신호를 미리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보행자들의 만족도가 높고 신호등 점등에 집중해서 빨간불에 무단횡단을 하는 사람들도 감소하는 효과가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적색 잔여시간 표시 장치는 보행자 만족도가 칠십이 퍼센트로 높았으며 신호주기당 적색 신호 횡단자가 사십육 퍼센트나 감소하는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적색 표출로 보행자 신호등을 바라보는 보행자가 구 점 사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보행자가 횡단보도 신호등이 적색임에도 불구하고 신호를 위반하고 무단횡단을 하는 바람에 사고가 나는 일이 교통사고 사망자 중 삼십팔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인데요. 인명사고는 보행자의 귀책이라고 할지라도 운전자가 처벌을 면할 수 없는 큰 사고입니다. 그렇기에 보행신호 적색시간 잔여 표시 제도는 개인택시 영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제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에 새롭게 추가되는 도로교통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로교통법은 교통사고를 예방하고 보행자 안전을 강화하기 위한 법이지만 위반하게 될 경우 과태료 등 운전하시는데 불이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개인 택시 사업자분들은 새롭게 변하는 교통법을 항상 인지하셔서 어떤 불이익도 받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올 한해도 고생 정말 많으셨고요. 새롭게 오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새롭게 더 유익한 정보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아나운서 김서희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